고추는 상추 다음으로 많은 텃밭에 심는 작물로 많은 분들이 쉬운 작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추는 건조와 침수에 약하고 병충해도 많은 작물로 난이도가 높은 작물에 속합니다. 따라서 정확한 고추 심는 시기와 재배 방법에 대해 숙지해야 합니다. 오늘은 고추 심는 시기와 재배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고추 심는 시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량 판매 목적으로 키우는 경우가 아니라면 씨앗을 파종하여 모종을 기르는 방법보다는 모종을 구입하여 정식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고추 모종 심는 시기는 4월 중순에서 5월 중순으로 품종과 지역에 따라 심는 시기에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고추는 저온의 피해를 입기 때문에 기온이 너무 낮은 지역은 무리하게 일찍 심는 것보다는 충분히 생육 적정 온도까지 올라온 이후에 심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밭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추는 토양의 적응성이 넓은 편에 속하는 작물이지만 보수력이 있는 양토나 식양토에서 잘 자라며 다수확이 가능합니다. 고추 적정 토양산도는 pH 6.0에서 6.5로 산성이 강한 토양이라면 파종하기 3에서 4주 전에 석회 고토를 넣고 토양을 잘 교정해줍니다. 고추 심기 2주 전에는 밑거름을 주고 땅을 깊게 갈아줍니다. 밑거름을 주고 나면 두둑을 만들어줍니다. 텃밭 공간에 여유가 있다면 일열 두둑 재배 방식으로 재배하면 더욱 수월하게 고추 재배를 할 수 있습니다. 두둑 너비는 100에서 120cm, 두둑 높이는 20에서 30cm가 적당하며 두둑을 만들고 비닐멀칭 작업을 해줍니다. 다음은 모종 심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추는 저온의 피해를 입기 때문에 기온이 너무 낮은 지역은 무리하게 일찍 심는 것보다는 충분히 생육 적정 온도까지 올라온 이후에 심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모종 상태에 따라 수확 결과가 달라지니 모종 선택이 재배 과정만큼 매우 중요합니다. 고추 모종 고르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줄기가 굵고 잎과 잎의 마디 사이가 짧으며 줄기가 휘어지지 않고 똑바로 서 있는 모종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잎의 색이 진하고 윤기가 나며 크고 두꺼운 모종이 좋습니다. 또한 잔뿌리가 많으며 뿌리가 잘 뻗어 있는 모종을 선택합니다. 모종 본잎은 7매에서 9매 정도 자란 모종이 적합합니다. 고추 모종 간격은 40에서 50cm로 충분한 간격으로 심어서 햇빛과 통풍에 유리하게 해줍니다. 모종이 비닐멀칭 작업으로 인해 비닐 온도가 올라가 모종이 화상을 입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고추 모종은 햇빛이 뜨겁지 않은 오전에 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물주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추는 병해충이 많은 작물이기 때문에 물주기 작업이 매우 중요합니다. 토양이 너무 건조하거나 습하지 않도록 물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고추밭에 물이 고여 있으면 병충해가 잘 발생하기 때문에 관수시설을 해주어 배수에 신경 써주어야 합니다. 다음은 웃거름 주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추는 재배기간이 길고 지속적으로 수확을 해야 하기 때문에 정식 후 3회 정도 웃거름을 주어야 합니다. 정식 후 20일이 지난 시점에 1차 웃거름을 주고 20일 이후에 2차 웃거름을 줍니다. 수확하기 한 달 전에 마지막 웃거름을 주면 됩니다. 웃거름은 비온 다음 날 토양이 축축할 때 주는 것이 좋으며 아침보다 저녁에 주는 것이 좋습니다. 정식한 고추 모종에서 20에서 25cm 거리에 구멍을 뚫고 큰 숟가락 한 스푼 정도 웃거름을 줍니다.
웃거름을 주고 성분이 날아가는 것을 막기 위해 구멍을 흙으로 막아줍니다. 다음은 유인 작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추를 한 줄로 고르게 심지 않았거나 몇 주 안 된다면 한 주당 지주 한 개씩 세우시면 됩니다. 만약 고추 모종을 일렬로 많이 심었다면 1에서 2m 간격으로 지주를 세우고 고추 사이에 끈은 팔자로 만들어서 지지를 해주면 됩니다. 유인 작업은 고추가 자라면서 3회 정도 해주면 됩니다. 다음은 결순 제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추를 키울 때 틈틈이 해주어야 하는 작업이 고추의 결순을 제거하는 일입니다. 고추가 자라면서 Y자로 줄기가 갈라지면서 처음 고추가 열리는데 이를 방아다리라고 합니다. 방아다리는 고추의 원활한 생장을 위해 따주는 것이 좋습니다. Y자로 줄기가 갈라지는 아래로 원줄기와 가지 사이에 생기는 것이 결순인데 고추 생장을 위해 수시로 제거해 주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병충해 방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름 장마 전에는 큰 문제가 없지만 장마가 시작되면 많은 병충해로 고추 생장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무농약 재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고추에는 수많은 병충해가 있지만 통풍과 배수, 영양분 관리에 신경을 써준다면 웬만한 병충해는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병과 탄저병은 치명적인 병해로 방제 방법에 대해 알고 있어야 합니다. 역병은 고추가지가 Y자로 갈라지는 부분에 발생하고 갈라지는 부분이 마르면서 줄기 전체가 서서히 마릅니다. 방제 방법으로는 이어짓기를 금지하고 질소 비료를 과하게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역병은 곰팡이가 병원균으로 토양에서 1차 전염되며 2차 전염은 빗물에 의해 발생하기 때문에 흙탕물이 줄기나 잎에 튀지 않도록 주의해줍니다. 역병에 걸린 고추는 모두 뽑아주고 고추 포기 위에 비가림 시설을 설치해 빗물이 고추 포기 아래에 떨어지지 않게 해줍니다. 탄저병은 고추 열매에 부정형의 반점이 생겨서 움푹 들어가고 탄저병이 번지면 열매 전체가 누렇게 말라 죽습니다. 방제 방법으로는 천연 농약으로 현미식초와 물을 1대 500으로 희석해서 장마가 시작되기 전부터 장마가 끝날 때까지 이틀 간격으로 뿌려주면 효과가 있습니다. 탄저병이 발생하면 대책이 없으니 병에 걸린 고추 포기는 뽑아서 먼 곳에서 태워줍니다. 오늘은 고추 심는 시기 및 재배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텃밭 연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